저는 피아니스트, 작곡가, 즉흥연주자, 교육자, 아마추어 도예가, 그리고 엄마로 살아가고 있는 계수정입니다. 모든 음악은 즉흥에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어요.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귀에서 들리는 소리에서 출발하여 곡을 쓰는 것도 즉흥이고 그걸 모티브로 연주를 하는 것도 즉흥이니까요. 클래식 음악은 쓰고 지우고 다시 쓸 수 있는 즉흥 연주라 할 수 있고 즉흥음악은 즉석에서 하는 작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곡가의 의도를 나름대로 해석하여 연주하는 것도 즐겁고 새로운 음악을 실시간으로 만들며 연주하는 것도 참 즐거운 일입니다. 연주를 하는 사람으로서 좋아해 주시면 좋겠지만 그냥 그런 거에 관심이 없으시다든지 아니면 그냥 좋아하시는 스타일이 아니어도 저는 어, 무슨 일이든지 하여튼 부딪혀서 하는 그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색다른 경험은 분명히 될 것 같아요. 저나 작가님이나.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작품에 뭔가 궁금한 게 좀 있으세요?
물어봐도 되나? 제 상상에 맡겨야 되나?
에, 아니, 이건 이제 음, 음악은 추상을 지향하고 있, 있다 하는데, 저도 이번 그림은 구상하고의 추상하고의 그런 경계를 얘기하려고 해서 보다 이 화면 안에서 추상성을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그렸던 겁니다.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아, 네. 아. 아.
이렇게 이건 컴퓨터에 이렇게 그 기판 있잖아요. 딱 뒷면을 봤는데, 뒷면을 보고 그걸 찍으, 그걸 사진 찍어서 딱 확대했는데 너무 기가 막힌 세계가 있더라고요.
<laughs> 음, 네네네.
그걸 확대했었을 때 그 회로도 안에 있는 그 이렇게 회로들이 자본주의의 어떤 그 욕망들이 숨어 있더라는 거죠. 부의 분배 같은 극심한 그런 그 이렇게 그런 분배 문제, 그런 것들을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음, 네네.
예, 이렇게 뭐가 이렇게 환시적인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네. 그, 예, 예, 그렇게.
예, 예, 예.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전시를 여기서 또 이렇게 제가 그림을 만나게 되고 또 작가님까지 만나게 돼서 어, 받은 영감을 좀 표현을 해보려고 하는데 해도 될까요?
음, 음, 음. <laughs> 아, 예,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나, 일단은 낯설죠. 낯설고 어떤 느낌일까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감 같은 거. 어, 뭐 이제 음악회장도 가봤지만은 한, 가면은 쫙 끝에 가서 거의 뭐 한 백 미터 뒤에서 이제 들어본 적이 있는데, 그렇게 가까이, 가까이서 이제 들어본다는 것은 되게 하나의 되게 신선한, 예, 그런 기대감이죠.
제가 연주를, 어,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집에서 이 철제 가구를 조립을 풀러서 이걸 갖고 왔어요. 그 이유는 저 그림을 보니까
음, 예, 예. 붉은, 은, 예.
어, 굉장히 이게, 네, 에이치빔이 비슷하다는 느낌도 들었고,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피아노 소리를 좀 변형을 해서 짧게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에이치비. 네.
자, 그 외에 뭐 이런 폐타이어에서 자른 고무도 좀 집어넣고 뭐 이거저거 돌멩이도 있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아, 예. 음.
어, 이제 제가 전시를 하고 있는 공, 공간에 음, 저만을 위한 어떤 이렇게 음악을 이렇게 즉흥적으로 해, 해준 그 느낌이 정말 이렇게 어, 신선하고 또 한편으로는 좀 충격적이기도 하고 뭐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어, 누구를 이렇게 사실상 위로해 준다는 그 느낌으로 그린 걸 치유 내지 위로죠. 위로를 해준다는 걸로 이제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작가로서 어떤 책무 같은 이제 그런 거지만은 진심으로 이제 위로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이해한다는 것, 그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위로를 해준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상황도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는 그 사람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진심을 갖고 있는 게 제일 위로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표현 방식은 여러 가지더라도 정말 아픈 사람이면 안 아팠으면 좋겠고 배고픈 사람이면 따뜻한 밥을 한 그릇 먹었으면 좋겠고 뭐 이런 마음이 진짜로 위로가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없는데 겉으로만 하는 건 약간 껍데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과 사람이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호기심과 호감이 필요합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만나기 위해서는 어떤 감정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다는 마음으로 선입견 없이 상대방을 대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것들을 실천에 옮기면서 다음 프로젝트를 위해 한 걸음 내딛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싶습니다.